바랍니다. 먼저 제가 선창하면 끝절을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오른손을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결의문. 우리 아가페 선교협의회는 백석총회 목회자와 장로들과의 신앙적, 선교적, 긍정적인 유대와 친목을 위한 목적을 가지고 주요 사역을 실행함에 있어 선교와 친교와 지교회에 부응하는 일에만 전심전력하고 그에 맞는 선교의 비전을 공유함으로 실질적인 성장을 위해 노력한다. 하나, 아가페 선교협의회는 회원 상호간의 신앙을 지향하고 친목을 도모한다. 도모한다. 하나, 아가페 선교협의회는 국내외 복음화를 위해 헌신한다. 헌신한다. 하나, 아가페 선교협의회는 품위와 품격을 지킨다. 지킨다. 하나, 아가페 선교협의회는 타인을 비난하거나 명예를 훼손하지 않는다. 않는다. 하나, 아가페 선교협의회는 교단 총회의 헌법과 규칙을 준수한다. 준수한다. 하나, 아가페 선교협의회는 타기관 문제와 사건과 정치에 일체 관여하지 않는다. 않는다. 하나, 아가페 선교협의회는 선교와 친교와 부흥하는 일에만 참여하고 협력한다. 협력한다. 바로 2023년 7월, 2025년 1월 9일 미주법인 아가페 선교협의회 회원 일동.
네, 그대로 서 계시고요. 이제 앞으로 제가 제 말씀 잘 들으시면 됩니다. 대표 총재님과 양 대표 회장님 나오시고 지도위원, 상임 총재님까지 앞에 쭉 앞을 보고 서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회원 목사님께서는 오늘 신년 인사거든요. 돌아가면서 격려하고 인사하시고 이 강단 뒤로 쭉 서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들어가면 안 됩니다. 네, 자, 인사하겠습니다. 신년 인사. 네, 쭉 나오시면 됩니다. 나오셔서 인사하고 여기 들어가서 서시면 되겠습니다. 예, 앞쪽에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새해 인사하는 겁니다. 덕담입니다. 덕담. 예. 네, 나오셔서 인사 끝나면은 뒤에서 이렇게 서시면 되겠습니다. 네, 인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덕담입니다. 네. 네, 뒤에 서시면 돼요. 인사 마치신 분들 쭉 나오십시오. 계속 이어서. 네. 네.
자, 뒤에 서시죠, 뒤에. 거기 자리를 비켜주시고 올라오셨는데, 김 목사님, 예, 뒤에 서시고 있습니다. 뒤에 쭉 가시면 됩니다. 쭉 들어가십시오. 네, 박배들 목사 앞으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한번.